백수공귀는 배움의 길이 얼마나 깊고 끝이 없는지를 되새기게 하는 매우 철학적이고 겸허한 표현입니다. 특히 배움에 대한 열정과 미완의 슬픔, 그리고 삶의 유한함 속에 놓인 학문의 무한함을 상징합니다. 머리가 희어질 때까지 배우고도 아무 소득 없이 헛되이 돌아온다는 의미로 늙도록 학문을 이루지 못한 것을 한탄하고 부끄러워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후한서 범엽전에 등장합니다. 범엽은 한나라 말기의 학자로 젊은 시절부터 학문에 전념했으나 나라의 혼란으로 뜻을 펼치지 못하고 고향으로 돌아오며 한탄한 말이 남아 있습니다. 백수공귀, 부득기지, 머리가 희어져 돌아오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구나. 또한 문심조룡에서도 유사한 표현으로 학문의 깊이와 길이를 설명하며 인생은 짧고 학문은 길다. 인생고단, 학해부애 라는 고전 사상과 맞닿아 있습니다. 중국 진나라 시절 한 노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을 때부터 역사와 철학을 공부했지만 전쟁과 환란이 겹쳐 뜻을 펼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머리가 희어진 어느 날 그는 지게에 책을 지고 고향으로 돌아오며 말했습니다. 이토록 세월을 바쳤건만 한 권도 완전히 깨치지 못했구나. 백수공귀라 하니 내 인생이여 덧없구나. 그러나 그를 본 제자들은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끝없이 배우고자 한 그 열정이야말로 저희의 거울입니다. 이후 백수공귀는 단순한 실패가 아닌 배움의 길을 걸어온 사람의 진지한 삶의 자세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석사, 박사 과정을 밟고도 끝내 졸업하지 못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결국 백수공귀로 끝났어 하고 자조합니다. 직장생활 중 평생 공부하며 꿈을 쫓았으나 정년이 가까워졌을 때 느끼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무언가를 끝내지 못한 모든 이들의 공감, 결과는 없었지만 그 여정은 헛되지 않았다. 머리가 희어질 때까지 배웠으나 끝내 학문을 이루지 못함을 한탄하는 이 백수공귀는 배움의 길은 끝이 없으며 미완의 고뇌조차 배움의 일부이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유사성어로 학불경시, 학문은 시간을 다투지 않는다. 발분방식, 분발하여 밥도 잊음의 표현이 있습니다.